88 난방은 중대형 채널의 유튜버에게 대가를 지불하고 입맛에 맞는 광고 등의 의뢰를 하는 일체 행위를 금하며 실제 고객의 주거 환경이나 난방 조건을 사례로 한 영상을 제공하오니 난방 비교와 선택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어, 대표님. 네. 노릇드가 어떻게야? 너무 뜨거우면 아? 줄여야지 뭘 어떻게 해. 10도씩 줄여봐요 10도씩? 아니 너무 뜨거운 걸 걱정하시면 어떡해 어, 너무 뜨거워서 걱정이야 <laughs> 아니 제가 말씀드렸잖아 그냥 거 앉아있으면 화상 입는다고 어, 저기 우리 성도들이 네. 이 찜질방도 찜질방이지만 네. 대표님보내보이쑥스틴기지 네. 저거 보다 기절한다 저거 너무 좋다고 다 집에 하나 이런 거 있었으면 좋겠다. 그렇더라고 최고죠. 아주 스팅기가 대박이야. 하여튼, 대표님 너무 고맙고, 우리 교인들 너무 좋아해요. 아유, 감사드려요. 저도. 아유, 미안해. 이 근처에 오면 한번 와봐요. 잘 되기를 날마다 기도하겠습니다. 어, 감사드립니다. 여기는 또 에이콘으로 난방을 했대요. 이래서 참 기가 막힌 겁니다. 이게 설비 업자들 마음이에요, 이게. 근데 정석은 난방은 난방 전용관을 깔아야 되겠죠, 엑셀. 응? 아니면 PRT나 요거는 에이콘 온냉수용이에요. 난방에는 안 맞는 거죠, 이거는. 난방을 이렇게 깔아도 이음매가 없이 깔면 그나마 나요. 아이 에이코는 이음매를 난방 배관에 어디 짧아갖고 연결했다면 거기서 거의 몇년 있다 셈이야지 무조건 샙니다 이건. 이렇게 보면 이게 입수관, 여기 출수관. 이거는 저쪽 샤워실에 있는 이거는 난방관이 아니라 이건 수도관이니까 그러니까 수도용으로 난방을 따신 거예요 이거는. 난방 전용은 아닙니다. 그리고 요거를 덩어리 다 잘라서 연결을 해서 저희 알루미늄관하고 연결을 하겠습니다. 응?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 e g a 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ake us higher. Night's young, it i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Every shot from the top. 네. 그럼요, 난방 스토리인데요, 저희는. 어? 홍보만 하는 거 아닙니다, 저희 스토리를 남기는 거.